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 BJ 김택환입니다. 김택환의 엉뚱한 실험, 엉뚱한 실험 제24탄입니다. 자, 일단 먼저 엉뚱한 실험 24탄에 선정되신 분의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선우님께서 실험 주제 올탑 기어에서 까서 나온 차량을 이용해서 노익 3분 안에 완주하라는 미션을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항상 미션하면 왜 맵이 익습니까? 다른 맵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워낙 이게 맵이 택환 프레스다 보니까 미션이 전부 다 맵이 익스야. 예. 아무튼 자, 미션으로 나왔으니까 노익 3분 안에 완주하기 미션 아이템 카트는 다시 해라 했고, 올탑 기어에서 까서 스피드차가 나온 그 차로 이용해서 3분 안에 달려라 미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탑 기어 일단 하나 깔게요. 올탑 기어 있나요, 나? 없네. 자, 그러면은 올탑 기어를 아, 여기 있다. 올탑 기어 하나 사서 하나를 까겠습니다. 자, 제발! 야, 근데 이게 9인지 나오면 대박이겠다. 자, 갑니다. 3, 2, 1, 0! 이거 아이템 카트 아니야? 잠시만. 아, 아이템 카트다. 나이스. 다시. 아싸, 아이템 카트. 아이템 카트입니다. 다시 해야 돼요. 다시, 다시 해. 오케이. 자, 올답게 다시 하나. 3, 2, 1, 0! 제발 스피드. 9인진. 아, 드래곤 보트 이건 또 뭐야, 이거는. 아, 아이템 카트네요. 다시. 오, 씨, 나이스, 나이스. 아, 스피드 카트가 왜 이렇게 안 나와? 3, 2, 1. 제발! 스피드야? 설마? 제발 아이템이어라. 아, 제발 아이템이어라. 진짜 이거 차 존나 느린데. 어? 아이템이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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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와, 아이템이다. 살았다. 와, 다행이다. 자, 한 번 더 다시. 와, 살았다. 와, 걔 멘탈 깨질 뻔했다.
자, 나왔죠. 슈퍼바이저 가겠습니다. 자, 바로 3분 안에 완주였죠? 3분 안에 노이 가겠습니다. 자, 뭐 그냥 한 손으로 할게요. 예. 존나 느린데 뭐야? 에이, 3분 안에 완주하겠지. 3분 안에 설마 안 되겠나? 야야야. 야, 잠깐 한 손으로 하지 말까? 아, 잠시만. 차 왜 이렇게 길어? 게이지 존나 잘 차. 바이크는 게이지가 찐이죠. 아, 이거 미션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 24탄 미션 너무 쉽네요. 예. 아, 뭐 발가락으로 해도 깨겠네. 오, 야, 잠시만. 뭐하냐? 아, 너무 쉽다, 미션. 아, 발가락으로 해라고요? 발가락으로 해요? 근데 님들 오늘 날씨 좋지 않습니까, 형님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았고, 예, 오늘 일단은 진짜, 와, 밥은 드셨습니까, 형님들? 형님들 지금 새벽 3시, 새벽 4시인데, 식사는 하셨어요, 다들? 예, 아, 하셨습니까? 아, 예, 말 돌리지 말고 발가락으로 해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발가락으로 해볼게요. 오, 니가! 야. 오케이! 자, 일단 뭐, 발가락으로 성공했고요. 예, 아이, 뭐, 미션 간단하네요. 예, 2분 25초. 3분은 역시 너무 많습니다, 시간이. 예. 이렇게 해서 김택환의 엉뚱한 실험 제24탄 미션 성공했고요.
깔끔합니다. 택환스럽습니다. 영상에 좋아요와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25탄에서 뵙도록 하고요. 24탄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댓글로 여러분들 미션 많이 좀 주시고 재미난 미션 좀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 이렇게 미션만 주지 마시고 이메일 주소와 아프리카 아이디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미난 미션이 걸리면 제가 사은품도 드릴게요. 자, 다음 미션에서 뵙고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